크레이브. 하필 너 왜 크레이브야? 됐다. <laughs> 여기 집 앞에다가. 나도 상자에다가 좀 넣어놔라. 나도. 어? 나도.
근데 상자 왜 밑에 있죠?
<laughs>
모르겠네요. 뭐야, 내가 왜 가죽 줬어? 야, 가죽 빼지 마! 야, 가죽 다시 내놔.
아니다. 너 때문에 상자가 안 열어져. 아.
야, 아까 열었다며. 빨리 가죽 내놔.
봐봐. 나 안 가져갔다니까. 봐봐, 없지?
그러네. 가죽 넣어놨나? 나 강진한다.
박현빈! 너 내 선생님 온다고 했어, 아침에.
무슨 선생님?
국무선생님 아침에 오기로 했어.
얘 방목제인데 왜 내일 와?
원래 오는 날이 아닌데.
왜 와? 내일?
광복절인데 안 쉬고 니네 해주지야.
어? 뭐라고? 동물다.
원빈아, 너 오늘 피아노 갔니?
응.
짜시 짜시 짜시면서.
어? 여기서 보냈어?
갔다 왔지. 언니 보는 거 몰라? 어딘가 갔다 왔겠지, 언니가 없으니까.
형아, 문 좀 만들어. 안 만드니까 안 보자.
여름 다 갔네. 27도 많이.
하나 만들고.
원비야. 돌 좀 줘라. 돌 좀 상자에 넣어놔라.
싫다, 알겠다. <laughs>
싫다 알겠다.
상자가 안 열어줘.
네가 비켜야지.
아, 비켜. 아, 비켜! 아, 나 죽어, 두 칸이라고!
<laughs> 아, 진짜? <laughs> 너 배고프구나.
야, 내가 연락.
자, 빵이나 먹어. 빵.
빵 저도 별로 안 달아. 먹었어, 내가?
응, 먹었어. 봐봐, 한 칸 남았냐? 비켜봐. 너 상자 좀. 야, 안 비켜, 융아. 상자 못 열잖아.
아.
한 번 때린다.
아, 하지 마! 나 죽어! 나 뭐, 하려고 하잖아. 한번 때리지도 마. 아, 됐다.
비켜.
때리지 마. 때리면 죽어.
아유. 너한테서 형아가 죽는다는 말이야.
크레보도 할 거야. 나 죽으면.
그럼 난 나갈 거야.
그래? 야, 이거는 왜 막았어? 벌써 아침인가? 또 물가 성장을? 어, 아침이야.
응.
나가도 돼. 진짜.
동굴인 줄 알았는데.
저기 옛날에 가제트라고 있잖아, 가제트.
아, 문은 여기 할 거야.
아, 렉이 너무 많이 걸리네.
만화에서.
메타 체스트는 여기 있네.
아이나, 니는 뭐해?
그 끝에는
야! 너 어디다 보고 그렇게 붙여? 알고 붙이는 거야?
오케이, 철 다 캤고요. 내가 말 안 했어. 철 있는데 네가 형한테 올까봐. 너 죽어!
도망쳐. 아!
왜?
creeper가 있어. 도망쳐야 돼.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거. 됐다. 오야, 사탕이 나왔네.
어디로 나갔길래? 아, 여기로 나갔네.
이 사탕. 야, 철 내놔, 빨리 철 내놔.
저 스칼라똥 때문에 그렇구나. 어이, 일로 와봐.
아, 피 없거든, 지금.
일로 와, 스켈레톤. 스칼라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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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시지. 와보시지.
나 좀 잠깐만, 너 좀 죽여줘.
아우!
나 좀 죽일 수 있으면 죽여줘.
아프네?
제발. 아이템 먹지 말고 나 죽여줘.
오! 잘하는데.
아이나!
야, 오, 잘 맞히는데. 원빈아, 제가 형아 보는 사이에 너가 죽여.
허리나.
그렇지!
나 피었어, 피었어, 피었어.
나가, 나가! 아.
안 돼.
밑에, 밑에, 스켈레톤 밑에 있어. 내가 시선을 끌게, 빨랑.
왜 붙였어? 내가 다
와보시지, 와보시지, 어이. 쏴보시지! 쏴보시지, 아우!
아파트 먹고.
아우!
하나, 일로 와.
쏴보시지!
엄마 새끼가 여기.
죽이러 간다!
아이템, 아이템, 아이템.
오, 죽었다.
도끼 먹었어, 도끼 먹었어.
몰라.
야, 이제 간다.
나 좀 살려줘. 나 아이템 아직.
네가 나왔다가 들어오면 될 것을. 숨 쉬었다가, 어? 딴따단단단단따단딴따단따 아마마 아나나나네야. 딴딴딴딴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.
아, 아니야. 응? 나 아이템 못 먹겠다. 크리모드에서.
안 돼!
왜?
크레이브 사용 금지야.
아니, 꺼내야 되잖아. 아니, 아이템이 없어졌는데.
크레이브가 사용하면 안 된다 하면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
아이템이 없잖아. 자꾸 왜 내려가니? 저기 하나 있다, 하나. 잘 보이네, 이제. 근데,
안 돼!
아, 물 저주에 걸리면 안 돼. 못 나가, 더 이상.
괜찮아.